여러분이 지금 이 화면에 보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도 웹에서는 수억, 수십억 개의 보이지 않는 대화가 오가고 있어요. 브라우저랑 서버가 서로 정보를 주고받는 거죠. 이 모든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단 하나의 언어가 있습니다. 바로 HTTP 요청인데요. 오늘 이 웹의 언어 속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시죠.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우리가 웹사이트 주소를 딱 입력하고 엔터를 치는 그 찰나의 순간 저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브라우저는 서버한테 정확히 어떤 말을 건네는 걸까요? 맞아요. 브라우저는 정말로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모든 언어가 그렇듯이 이 언어에도 행동을 나타내는 동사가 있죠. 이게 바로 HTTP 요청 메서드입니다. 웹의 핵심 동사들인 셈인데 이것만 이해해도 인터넷이 돌아가는 방식이 완전히 새롭게 보일 거예요.
좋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사실 동사들이 꽤 많지만 우리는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자주 쓰이는 네 가지 핵심 동사부터 알아볼 겁니다. 이것만 제대로 알아도 웹통신의 구십 퍼센트는 이해한다고 볼 수 있어요. 진짜로요.
자, 첫 번째 동사는 바로 get이에요. 이름 그대로 가져오다 라는 뜻이죠. 서버에 있는 정보를 그냥 읽거나 가져오고 싶을 때 쓰는 거예요. 데이터를 바꾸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좀 보여줘 라고 요청하는 가장 기본적이면서 흔한 명령어입니다.
되게 간단하죠? 여러분이 뉴스 기사를 딱 클릭하거나 쇼핑몰 상품 목록을 쫙 훑어볼 때 브라우저는 서버한테 이 뉴스 기사 좀 가져다 줘, 저기 저 상품 목록 좀 보여줘 라고 GET 요청을 슝 보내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매일 하는 거의 모든 웹 활동이 바로 이 GET 요청으로 시작돼요. 페이스북 타임라인을 쭉쭉 내리면서 볼 때, 구글에서 뭔가를 검색할 때, 여러분의 브라우저는 끊임없이 GET 요청을 보내고 있는 거죠.
자, 다음 동사는 post입니다. 이건 게시하다 또는 제출하다는 의미인데요. get이 정보를 가져오는 거였다면 post는 정반대예요. 우리가 서버에다가 새로운 정보를 보낼 때 사용하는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블로그에 댓글을 달거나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릴 때 여러분은 서버한테 내가 지금 쓴 이 글 좀 게시해줘, 이 사진 좀 올려줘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POST 요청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회원가입 폼을 채우거나 로그인할 때 아이디랑 비밀번호 입력하는 거, 문의 메일 보내는 거, 이런 게 전부 다 POST 요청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POST 요청은 보통 되게 중요한 데이터를 다루잖아요. 그래서 보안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아, 여기서 put이랑 뭐가 다른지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이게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POST가 새로운 댓글을 추가하는 거라면 put은 기존 댓글을 아예 새로운 내용으로 덮어쓰는 것에 가까워요. 그래서 같은 POST 요청을 두 번 보내면 댓글이 두 개 생기죠? 하지만 같은 PUT 요청은요? 백 번을 보내도 결과는 딱 한 번 보낸 거랑 똑같아요. 서버의 최종 상태가 완전히 동일하다는 거죠. 바로 이런 성질을 멱등성이라고 불러요. 아, 참고로 일부만 살짝 고치고 싶을 땐 PATCH라는 또 다른 동사를 쓰기도 한답니다.
자, 세 번째 핵심 동사는 delete예요. 이건 뭐 이름만 들어도 감이 오시죠? 제일 직관적인 method입니다. 서버에 있는 특정 데이터를 이거 지워줘! 라고 요청하는 아주 강력한 명령어죠. 여러분이 썼던 게시물을 지우거나 장바구니에서 상품을 뺄 때 브라우저는 서버한테 이 게시물 삭제해줘 라고 DELETE 요청을 보냅니다. 정말 직설적이고 간단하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우리가 방금 배운 핵심 개념인 멱등성이랑 안전성이 딱 정리되어 있죠. 멱등성은 여러 번 요청해도 결과가 같은 성질, 기억나시죠? 그래서 put이랑 delete는 멱등성이 있지만 새 데이터를 계속 만드는 POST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안전성인데 이건 서버 데이터를 아예 바꾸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직 정보를 읽기만 하는 GET만이 안전한 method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이 차이를 아는 게 안전한 웹 개발의 진짜 첫걸음입니다.
자, 이제 일상적인 동사들은 거의 다 마스터했으니까 좀 더 전문적인 단어들을 살펴볼까요? 이 중에는 아주 심각한 경고 딱지가 붙은 녀석도 하나 숨어 있습니다. Options는 저기요, 여기서 제가 뭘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HEAD는 파일 내용은 필요 없고 정보만 좀 알려줘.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TRACE, 이게 문제의 그 녀석인데 내가 보낸 편지 그대로 다시 나한테 보내줘 라고 요청하는 거거든요. 이 마지막 녀석이 오늘 이야기에 아주 중요한 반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어를 아는 것과 그 언어를 안전하게 쓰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요. 이제 웹의 언어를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중요한 규칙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문장이 핵심이에요. 가장 흔한 단어가 가장 위험할 수 있다. 우리가 방금 본 TRACE method가 와 이 말에 딱 들어맞는 예시입니다. 원래는 디버깅을 돕기 위한 선한 의도의 동사였는데 지금은 해커들이 가장 좋아하는 무기 중 하나가 되어버렸죠. 자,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 Trace는 원래 개발자들이 내가 보낸 요청이 서버에 잘 도착했나 확인하려고 만든 어떻게 보면 되게 착한 기능이에요. 근데 공격자들은 이걸 기가 막히게 악용하는 거죠. 먼저 여러분의 브라우저를 속여서 민감한 쿠키 정보가 담긴 TRACE 요청을 서버에 보내게 만들어요.
그럼 서버는 아주 친절하게도 그 요청을 그대로 반사해서 응답으로 돌려주죠. 그럼 끝난 거예요. 공격자의 스크립트가 그 반사된 내용을 싹 가로채서 쿠키를 훔치는 겁니다. 이걸 바로 cross site tracing, XSS 공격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결책은 사실 꽤 명확합니다. 첫째, 모든 통신은 무조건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암호화해야 하고요. 둘째, TRACE처럼 위험하고 사실상 쓸 일도 없는 method는 서버 설정에서 아예 꺼버리는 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방어막을 겹겹이 쌓는 것만이 안전한 웹을 만드는 유일한 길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위험한 동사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동사들은 잘 짜인 규칙 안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이고 있어요. 실제 웹 서비스에서는 이 언어가 얼마나 체계적으로 사용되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표가 바로 현대 웹 서비스의 표준 설계도라고 할 수 있는 RESTfulAPI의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보세요. 슬래시 product라는 하나의 주소를 가지고 어떤 동사, 즉 어떤 method를 쓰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행동을 하잖아요. GET은 조회, POST는 생성, delete는 삭제. 이렇게 누가 봐도 예측 가능하고 논리적으로 작동하니까 전 세계 수많은 개발자들이 함께 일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잘 설계된 웹의 언어가 가진 힘입니다.
자, 여기서 깜짝 퀴즈. 오늘 배운 핵심 개념 중 하나였죠? 멱등성. 이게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맞습니다. 동일한 요청을 여러 번 보내도 결과가 딱 한 번 보낸 것과 같은 성질을 의미하죠. get, put, delete가 여기에 해당됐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보안 문제. TRACE method가 왜 위험하다고 했죠? 맞습니다. 서버가 요청을 그대로 반사해버리기 때문에 공격자가 이걸 이용해서 사용자의 쿠키 같은 아주 민감한 정보를 낼름 훔쳐갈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는 웹이 서로 소통하는 근본적인 언어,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동사들을 함께 배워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웹페이지 저 너머에서 어떤 대화가 오가는지 알게 되신 거예요. 이 강력한 언어로 여러분은 어떤 걸 만들어 보고 싶으신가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세요?